조용했지만 결코 가볍지 않았던 리더십. 말보다 결과로 국가를 지킨 사람입니다. 신뢰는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는다. 그녀는 시간으로 증명했습니다. 경제 위기, 난민 문제, 팬데믹까지 독일은 수많은 갈림길에 서 있었습니다. 혼란 속에서도 그녀는 감정적인 언어 대신 데이터와 사실을 택했습니다. 조급함보다 차분함을 선택했습니다. 인기 있는 말보다 필요한 결정을, 박수보다 안정을 택했습니다.
시간을 내 맘에 꼭 가득 안고 살아.
쉽지 않은 선택이었지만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그 선택은 당장은 조용했지만 시간이 지나며 힘을 발휘했습니다.
지난 세월에 커져버린 그대가
국가는 크게 흔들리지 않았고 독일은 위기 속에서도 중심을 유지했습니다.
나의 꽃이 되어 짙어져 버린 오늘이 그대에게
사람들은 결과로 신뢰하게 되었습니다. 그녀의 리더십은 말합니다. 강함은 소리의 크기가 아니라 판단의 무게라고. 신뢰는 반복된 선택에서 나옵니다.
고마워.